안녕하세요. 오늘의 호스피스 단상은 검정 고무신의 감격을 마음에 두고 라고 하는 시아의 글입니다. 지금 관점으로 보면 보릿고개를 넘기며 살았던 시절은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 때인 것 같습니다. 여름 되기 전 낡은 검정 고무신은 밑창이 구멍이 났습니다. 발에 뭐 흙먼지가 들어오기는 했지만 신고 다니는 데는 별 지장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오는 길에 고무신 한 앞 언저리가 조금 찢어지더니 더 이상 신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는 수 없이 찢어진 고무신을 손에 들고 맨발로 집에 돌아왔습니다. 어머님은 그 찢어진 고무신을 보시더니 왜 찢어놨냐 나무라시며 하얀 실로 꿰매 주셨습니다. 다음날 학교를 갔는데 친구들이 놀려대 무척 창피했습니다. 집에 와 어머니께 실을 사달라고 조르는데 어머님은 아직도 한참 신을만한데 조른다며 크게 꾸짖으셨습니다. 그러시면서도 마음이 안 되셨던지 며칠 후 장에 갔다 오셨는데 어머님의 장보따리는 언제고 우리의 호기심을 야기시켰는데 그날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장보따리를 풀자 내 눈에 검정 고무신 한 켤레가 들어왔습니다. 그 순간 다른 것은 보이지 않고 고무신만 보였습니다. 새 고무신을 손에 든 순간 나는 정말 기뻤습니다. 다음날 학교가 신발을 누가 훔쳐갈까봐 눈길을 다른 데 돌리지 못했습니다. 학교 수업을 마치고 집에 돌아오는데 비가 내렸습니다. 비 맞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는데 신발에 흙탕물이 묻을까봐 손에 들고 십여 리 넘는 길을 뛰어왔습니다. 지금 그때를 회상해보니 마음 한구석에 작은 설렘으로 여울져 옵니다. 며칠 전 요양원에 계시는 어머님을 뵙고 어린 시절을 보냈던 고향집에 함께 갔습니다. 텅 빈 집은 수도공사를 했는지 마당에, 마당이 파헤쳐져 있고 마당에는 이름 모를 풀들이 자라 시들어 있었습니다. 몇 년 동안 병원에, 병원과 요양원만 계셨던 어머니께서는 무덤덤한 표정이셨습니다. 하지만 내 마음엔 이런저런 생각이 떠오르며 어린 시절 장보따리를 풀며 그렇게 당당하셨던 어머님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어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과거 회상도 점점 사라져가는 어머님을 보며 어린 시절 검정 고무신의 감격을 마음에 간직하고 주어진 이천십구 년을 살아가려고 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